아이가 태어나면은 첫 돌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옛날에 유아 사망률이 높았기 때문에 첫 돌이 지나기 전까지는 안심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돌 장치를 아주 크게 합니다. 그런데 유목민들은 늘 움직이는 그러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이 첫 돌보다 아이 젖 떼는 날이 더 중요했던 것이에요. 아이가 젖을 떼고 어른 음식을 먹고 그리고 걸어 다닐 때, 예, 그럴 때 비로소 그 사람들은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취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시대에 아이가 자라 젖 뗄 때 정말 큰 잔치를 사람들을 불러서 큰 잔치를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백 세에 난 이삭이 드디어 젖을 떼게 됐는데 그 당시 젖 떼는 시기는 학자들에 따라 말이 틀리지만 네 살에서 다섯 살 혹은 여섯 살에서 일곱 살까지 되었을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삭이 젖을 뗐을 때 아브라함은 사람들을 불러서 아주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아브라함이 백 세의 아들을 낳아서 너무 귀한 아들 낳았으니까 얼마나 이삭이 어려움 없이 편안히 잘 자랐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또 다른 아들 이스마엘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마엘은 사람이 보지 않는 그러한 곳에서 이삭을 괴롭히고 못살게 굴었습니다. 그런데 물정이 없었는데 마침 이날 사라가 결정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사라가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히는 현장을 목격한 것이에요. 이것을 봤던 사라는 분노하게 되었고 정식으로 이스라엘의 권리, 장자의 권리입니다. 이 장자의 권리를 요구하고 이스마엘을 아브라함에서 쫓아내 버렸습니다. 우리는 이스마엘이 이삭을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이라 이렇게 쉽게 짐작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실은 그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이었던 거예요. 단순히 그냥 경쟁 대상이 아니라 원수같이 생각을 했던 그런 대상이었습니다. 그 당시 법에 따르면은 본부인이 아들이 없을 때는 노예 아들이나 첩의 아들이 재산을 상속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본부인에게 아들이 태어날 경우에는 하나도 상속받지 못하고 집을 떠나야 됩니다. 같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요. 옛날 한국의 조선시대나 이럴 때 우리나라의 본부인과 아들, 본부인의 아들과 첩의 아들이 어떻게 차별받은가를 생각하시면 대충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가 같다고 해서 신분이 같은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어머니가 누구냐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한국도 옛날에 그랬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우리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저희들 다시 읽습니다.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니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근데 여기에서 지난번 성경에는, 개역 성경에는 희롱한다는 말로 되어 있고 지금 개정개혁은 놀리다로 되어 있는데 이 히브리 단어로는 메사학이라고 합니다. 이 놀린다 말, 희롱한다 말. 근데 이 뜻이 뭐냐면 성적인 행동을 의미합니다. 성적인 어떤 행동. 예를 들어서 나중에 이삭이 결혼하고 나서 그리고 흉년이 들어서 블레셋에 갔을 때에 이 어, 이삭이 자기 아내를 리브가를 껴안고 있는 것을 블레셋 왕이 창문으로 내다보다가 봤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삭은 자기 아내를 지금 껴안고 있다. 예. 이게 껴안는다, 애무한다는 말 뜻입니다. 메사하기 같은 뜻이에요. 보디발 아내가 이 요셉이 도망가니까 남편에게 요셉이 나를 희롱했다. 똑같은 단어로 사용됐습니다. 그런데 젖도 떼지 않은 아이에게 무슨 성적 희롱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마 신학자들 이야기할 때 어린아이니까 아마 장난을 치고 괴롭게 하고 불화를 만치더니 뭐 이런 아마 그걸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애를 해꾸지 했던 거예요. 결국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 때 낳았던 아들이니까 이 이삭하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이에요, 보면. 근데 이삭을 질투해서 노예같이 부렸습니다. 부모가 보지 않을 때는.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이삭은 이스마엘은 노예같이 그런 어려움을 당했던 것이에요. 그러나 이것은 영구적으로 관계가 지속되지 않았던 것이에요. 예. 젖 떼는 때, 잔치 때 이삭이 모친 사라는 이 이삭이 이스마엘에게 이러한 학대를 당하는 것을 우연히 목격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사라는 분노했지만 감정적으로 대처했는 것이 아니라 정식으로 문제를 제기합니다. 우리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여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사라는 이삭을 성적 학대했다 말을 입에 담지 않고 정식으로 이삭의 장자권의 권리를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여종의 아들은 내 아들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할 것이다. 이들을 내쫓으라. 남편에게. 우리가 생각할 때 어머니 욕심 때문에 배다른 아들에 대해서 지나친 반응을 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것은 실제적으로 그 당시를 볼 때는 권리를 주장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같이 자라고 있는데 그냥 뒀었는데, 예. 그 당시 법으로서는 여종의 아들은 어, 이 재산을 상속할 수가 없었습니다. 단지 팔지 않고 자유인으로 마음대로 내보내게 되었던 것이고, 하나님께 말씀에도 그랬습니다.
그 당시에 법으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삭은 찾아야 될 권리를 되찾는 것이에요. 사라는 바로 그 진리를, 진리, 어, 권리를 주장하고 나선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기업을 같이 얻질 못한다 했는데 이 기업이라는 것은 상속권이죠. 아브라함은 거부였습니다. 알고 있듯이 사백만 해도 삼백십팔 명 되는 정말 거부였던 것이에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무한하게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특권, 장자권입니다. 이스라엘의 장자권이죠. 이 장자의 명분에는 단순히 재산이든지 그리고 재판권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무한하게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자격증 같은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이것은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오늘날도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 주시는 가장 큰 축복이 뭐예요? 하나님께 무한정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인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 이 축복을 어디다 줬습니까? 교회 공동체에 주셨어요. 공동체에 주신 것입니다. 내 개인이 가지고 있는 것만이 축복이 아닌 것이고, 무한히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께서 예배드릴 수 있는 이러한 귀한 특권들. 그래서 교회를 보고 하나님 앞에 바로 장자적인 그러한 위치에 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큰 축복인 교회 공동체를 귀하게 생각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교회를 사랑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축복이 임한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이에요. 교회 안에는 생각해 보세요. 중보기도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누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이 있습니까? 교회 아니고는. 생각해 보세요. 누가 나를 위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 나의 어려움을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이 세상에 누가 있습니까? 교회밖에 없는 것이에요, 보면. 그렇기 때문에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이 신앙의 공동체는 정말 신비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디도 찾아볼 수 없는 성령으로 하나 된 형제 자매들이 같이 있는 데가 교회 공동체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님은 교회에 충신하시, 충성하시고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억하시고 반드시 놀랍고도 풍성한 은혜로 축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사라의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심히 근심했는 거예요. 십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큰 아들인 것이에요. 우리는 아브라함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큰아들도 분명히 아브라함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사라가 말을 그렇게 했을 때 심히 근심이에요. 사라의 말이 맞기는 맞는데 너무 지나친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는 모든 부분에 다 맡기고 살질 잘 않습니다. 말로는 우리가 모든 걸 맡깁니다 하는데 실제로 보면 맡기지 않는 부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예. 우리가 원칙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만 결코 포기하고 싶지 않는 영역이 각자 있는 것이에요. 보면 우리 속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가지고 있는 고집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들이 우리를 눈을 멀게 만드는 것이에요. 이게 어떤 사람들은 이성간의 여자와 남자와 어떤 결혼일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경우에는 뭐 자녀일 수도 있잖아요. 부모에게 자녀 그러면 눈이 멀어버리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볼 때는 사라가 굉장히 그거 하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에서 주경학자들은 볼 때 사라는 굉장히 아브라함에게 맞는 그런 배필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돕는 배필인가? 돕는 배필의 의미가 무엇인 것이요? 돕는 배필은 이 배우자를 도와서 출세시키고 잘 살게 하고 싶은 것, 그것이 아닌 것이에요. 물론 그것도 일부분 들어가겠지만, 돕는 배필은 뭐냐는 것 같으면은 서로 간의 약한 부분을 보완해서 완전한 인격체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게 돕는 배필입니다. 그것이 성격일 수도 있고 기질 문제일 수도 있고 사회적인 약점일 수도 있는 것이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러한 자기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그 보완해 줄 수 있는 결혼 상대자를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부부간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에요? 무엇보다도 영적인 보완입니다. 영적 보완. 그 부분에 대해서 부부간에 슬기롭게 조언하지 못한다면 결코 아름다운 부부가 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부부간에도 믿음적으로는 타협하지 말아야 되고, 믿음에서 벗어날 때는 항상 옆에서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사라는 아브라함이 포기하지 못하는 마지막 고집이 뭐예요? 이스마엘이었습니다. 그러나 법적으로 볼 때는 이 아이를 보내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붙들고 계속 있는 것이에요, 보면. 이거는 누구나 섣부르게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세계가 아니었었습니다. 그래서 사라는 기다렸던 것이에요. 그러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이삭을 희롱하는 이스마엘을 보면서 더 이상 안 되겠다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라를 도우셔서 아브라함에게 네 마지막 고집을 포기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사라의 말을 다 들으라. 예, 다 들으라. 예, 다 들으라 그래요. 다 들으라.
사람들이 이 말 보고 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공처가로 만드는 것인가? 그냥 듣는 것도 아니고 다 들으라 그랬어요. 근데 적어도 아브라함이 포기하지 못하고 있는 이스마엘의 문제인 만큼은 아브라함보다 사라가 훨씬 더 정확하게 보고 예민하게 하나님 뜻을 알았다는 것이에요. 이 말은 남편이 무슨 일이든지 아내의 결재를 맡고 일을 하라 그런 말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돕는 배필로 아내를 허락한 이유가 어디에 있는 것이에요? 나의 욕심, 나의 고집 때문에 보지 못했던 이 완강한 부분 때문에 내가 그것을 뛰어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부분에서 내 배필은 훨씬 더 정확하게 보고 훨씬 더 예민하게 하나님 뜻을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미 오래전부터 내려놨어야 될 그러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머물고 있었던 문제가 바로 이 이스마엘의 교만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는 것이요. 사라는 보았는 것이요. 이 상황은 더 이상 참을 수 있는 일이 아닌 것이요. 예. 만약 참게 된다면 오히려 죄가 되는 것이요. 남편이 아내로부터 신앙 조언을 받게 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렇게 하라고 아내를 주시는 것이요. 남편을 주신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들도 자기 영역, 자기 세계를 포기하지 않는 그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옆부분에서 보고 있다가 예, 하나님께 찾아오셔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옆에서 조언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남편인 것이에요. 부부간에는 끊임없이 서로 간에 대화를 나누고 신앙적으로 보완하며 인격적으로 보완해서 더욱더 완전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즉각적인 순종입니다. 정말 배울 만한 것이죠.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 방황하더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했을 때는 곧바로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아브라함 믿음의 특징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이 뭐냐면, 아브라함은 문제가 생길 때 고민했습니다. 우리가 마찬가지죠. 고민, 굉장히 고민했는데 고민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고 정해지면 잠시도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이삭을 바칠 때도 마찬가지잖아. 이게 하나님 뜻이다 할 때는 얼마나 이삭을 바치는 그거는 잠을 못 잘 일이고 고민이 보통이 아니잖아요. 지금 이스마엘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그런데 고민은 했지만 하나님 뜻이 분명하다 할 때는 즉각적으로 행동으로 옮겼던 것이요. 그는 인정사정 보지 않고 그 아들과 여종을 내쫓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만 내보내고 말씀하지 않고 더 중요한 말씀을 한 것이 십이 절에 보면은 이삭에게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라. 망설이지 말라.
이삭으로 난 자라만이 네 씨가 될 것이라. 여기 중요한 게 씨인 것이요. 인간이 타락함을 통해서 에덴 동산의 쫓겨남을 통해 계속 기다리고 있는 숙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바로 씨, 씨인 것이에요. 씨. 뱀의 머리를 깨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되살려 줄 수 있는, 회복시켜 줄 수 있는 씨. 근데 여기 보면은 이삭에서 나는 자라의 내 씨라. 그 이삭은 아닌 것이에요. 이삭에서 낳는 자라는 것이에요. 예. 그 이삭은 그 씨가 오늘날 이 세상에 그 씨를 오게 하는 통로에 불과한 것이에요. 근데 그 씨가 누굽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에요. 사탄의 머리를 깨부수게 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다시 회복시켜주는 역할을 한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것이에요. 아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도 한 민족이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스마엘도 한 민족이 될 것이니 너는 거기에 대해서 너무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께 아브라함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도 우리의 모든 문제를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런지 하나님의 어떤 영원한 계획과 작정이 완전히 드러나기 전까지는 의문투성이에요. 우리 삶 속에서도. 네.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결단을 요구하셨고 아브라함은 결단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내쫓았습니다. 이것이 그의 믿음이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가만히 있는 것은 믿음이 아닌 것이요. 이스마엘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 광야길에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해요. 예. 그러나 이스라엘이, 이스마엘이 어떻게 되든 하나님께서 내게 요구하신 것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습니다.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믿음의 아버지가 되었는 것이에요. 우리 삶에는 생각은 적게 하고 실제적으로 순종부터 먼저 하는 그런 습관을 기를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어떻게 십사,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아브라함은 단순히 첩의 아들이기 때문에 내쫓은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집을 보고 구약시대 때는 아브라함의 집이 하나님의 집이고 교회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집의 특징이 뭐인 것이요? 거룩입니다. 거룩한 공동체인 것이요.
그 언약은 사람 사이의 언약이 아닌 것이요, 하나님 사이의 언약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동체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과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그 언약이 공동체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첫 번째 요구하는 것이 뭐냐면 거룩입니다. 거룩하죠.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이 거룩하시요. 거룩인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이요. 근데 이 거룩에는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하나님께 대한 거룩으로 절대적으로 다른 신을 섬기지 못해요. 하나님은 어떤 절망이나 어떤 어려움이 닥쳐온다 하더라도 우상에 가거나 복을 구걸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점을 치든지 미신적인 행위를 해서는 절대로 안 돼요. 다른 하나는 사람 관계 속에서 거룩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죽이든지 간음하든지 도덕질하든지 거짓 증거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이게 십계명 출애굽 때에 십계명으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게 됩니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두 가지 거룩을 요구해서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 하나님 관계 속의 거룩, 그리고 인간 관계 속의 거룩입니다. 우리 살아가는 삶에 기독교가 진리인 이유가 뭐냐면은 기독교보다도 인간의 본성을 깊이 파헤친 가르침은 없다는 것이요. 예. 성경을 읽다 보면 더 우리가 느끼는 뭐예요? 성경만큼 심리학 중에 심리학은 없습니다. 아니, 성경만큼 사람의 깊은 본성을 꿰뚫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또한 거기에 대한 분명한 치료책을 제시하는 것도 성경인 것이에요. 기독교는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경험했고 그리고 그 경험했던 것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에요. 뭐 요즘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설교 듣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 그래요. 더더욱이나 설교가 길어지면 초인적인 능력이 없으면 버티기 힘들다 할 정도라 그래요. 근데 정말 영혼의 갈급을 느끼는 사람이라면, 영혼의 갈급을 느낀다면, 설교를 듣는 가운데 하나님을 체험하게 된다면 그것이 이 세상의 최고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 인생의 최고 경험입니다. 내 속에 성령께서 기뻐서 너무나 안에서 예, 올라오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기도할 때 성령의 황홀함을 느낄 때 그 기쁨은 세상의 기쁨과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령, 우리 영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으로 만족감을 얻지 않고는 결코 우리 삶이 만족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무서운 불이 뭡니까? 신앙 공동체에서 쫓겨나는 것입니다. 그 말이 뭐예요? 이상 당신은 우리 형제자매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이상 더 기도하지 않겠다는 것이에요. 이것보다 더 비극적인 일은 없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포기하게 만드는 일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내쫓는 것은 아브라함의 교회, 아브라함의 공동체에서 쫓겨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을 통해 다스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스마엘을 쫓아냈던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이스마엘의 기질을 보고 들노악이라고 했어요. 핸들이 안 되는 사람이에요. 핸들이 안 됩니다. 그는 누구에도 구속당하기 싫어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데 이 사람은 핸들이 안 돼, 핸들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안에 있으면서 남이 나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겸손이 없으면 신앙 공동체 안에 활동할 수 없어요. 그러면 십오 절에 십팔 절 말씀입니다. 저희들 같이 읽겠습니다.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이삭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스마엘이나 하갈이 어떻게 된 상관이 없었을 것이에요. 근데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 실제적으로 울고 방성대공한 것은 이스라엘, 이스마엘이 아니라 어머니 하갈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머니의 소리를 들었다 하지 않고 아이의 소리를 들었다. 그래서 이스마엘이라는 뜻이 뭐냐면 하나님께 들으셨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의 소리를 듣고 계셨습니다. 이스마엘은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교회에 쫓겨나 절망적인 처지에 처해져 있는데, 이스마엘이라고 이야기하면 신앙 없는 사람의 대명사로 이야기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소리를 들으셨고 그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신 것이에요. 우리는 신앙이 없는 사람의 생명을 무가치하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생각하는 것은 이스마엘 역시 아브라함의 아들이었기 때문인 것이요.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을 내보내면서 모든 가능성을 생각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단지 하나님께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했던 것이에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 내가 하지 못하는 일을 하나님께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에 순종했더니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못 보는 부분까지 찾아가셔서 만져주시고 지켜주시고 그의 생명을 살려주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어떤 삶이 됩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심플할수록 좋습니다. 단순한 사람은 왜 단순해져요? 믿는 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은 심플하게 내가 알지 못하는 부분까지도 하나님께 모든 걸 책임진다는 걸 믿고, 우리가 내가 하나님 말씀을 붙들 때 내 인생, 내 가정, 내 삶, 내 자녀들 책임진다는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단순하게 신앙생활해요. 복잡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이 아주 강한 민족이 될 것이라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시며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라. 하나님께서 이스마엘과 함께 계셨다. 그 삶을 특별히 보호하시고 축복했다는 뜻인데 이삭과 함께 계셨다는 것과는 다른 것이죠. 다른 사람보다 특별하게 이스마엘의 길을 열어주었다는 것이요. 그 당시에 가장 유명한 영웅은 뭐냐면 활을 잘 쏘는 사람입니다. 이스마엘이 활을 잘 쏘는. 예. 유명한 이 궁수가 되었대요. 아주. 그 말이 뭐냐면 세상적으로 큰 성공을 거뒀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이 세상은 주인 없는 무주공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인 없는 무주공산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에도 계시지만 교회 밖에도 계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 밖에도 계시고 교회 밖에서도 인물을 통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에요. 단지 다스리는 원리가 다를 뿐입니다. 교회 안에는 성령과 말씀으로 다스립니다. 그런데 교회 밖에는 유능한 사람을 세워서 그 사람이 나라를 통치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나쁜 정부라도 정부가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다 그러잖아요. 만약에 정부가 없다 그러면, 다스리는 나라가 없다 그러면 혼란 속에 빠져서 사람들이 살지 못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세우는 것이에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은 이 세상을 통치하는 것을 한 번도 방관하시고 내버려 둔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는 성령과 말씀을 통해 직접적으로 다스리고, 그리고 이 세상은 하나님께 사람을 세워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 대신 다스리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교회든지 그리고 이 세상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 이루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께 나오신 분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또 하나님께 의지하기 때문에 나온 것인다고 믿습니다. 성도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선한 역사, 이 세상에 믿는 자도 다스릴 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세상도 다스리는 이 하나님, 우리의 삶은 오직 여호와 신앙만 붙들고 있게 될 때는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시면 나머지 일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을 책임지는 같이 우리 삶을, 우리 직장을, 내 자녀를, 모든 것들을 이미 믿지 않는 우리 인척까지도 책임지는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을 믿는 믿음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